자, 어.
그리고 아까 그 이제 변호인이 없었다가
네.
음.
그래서 이제 전진선 군수가 또 나름 욕을 먹고 있더라고요.
음.
그렇죠?
음.
그렇게 변호인 선임을 안 해줬다. 근데 그 후에 이제 변호사가 선임됐잖아요.
음.
그 후에 변호인 선임하면서 그 문, 카톡을 나눈 거를 조선일보가 공개했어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참 공개하는 언론사들도 참 그렇죠.
그러네.
네.
예.
채널A 아니면 조선일보.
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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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보면 말씀 나, 놓아주시고 네, 이러면서 막 얘기하면서
놓아주시고. 이, 지금 말하고 있는 사람은 돌아, 아,
변호사.
변호사죠?
변호사고.
네.
변호사고. 네.
수임료? 수임료.
아니, 근데 이게 변호사님만 믿고 가겠습니다.
어, 어, 예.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이게 저 돌아가신 분 아닌가요?
이게 이제 예. 음, 그래 그래
그런 것 같으네요.
아,
네네.
보이죠. 예.
그러네요. 네.
네네네네. 네.
근데 사실 좀 이상한 게 정희철 면장 그 이름 이렇게 공개하면서
음.
음.
여기 이렇게 지운 것도 좀 이상하지 않나요?
가렸네요.
음.
음.
음, 그래요.
그러네요.
예.
이, 이, 이 카톡이 뭐, 어, 네.
그럴까요? 음.
음.
아, 그런데 이, 그, 면, 그 고인이, 어, 조사를 받고 온 이 일, 그리고 사 일 날, 조사를 이 일 날 받고 왔는데, 그리고 메모 작성은 삼 일 날 한 걸로 되어 있는데, 사 일 날 텔레그램에 가입하잖아요.
음. 음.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그 사망 당일 날 새벽까지도, 예, 사 일 날 가입을 하고, 사망 당일 날까지도, 어, 텔레그램에 접속한 기록이 나와요.
텔레그램 사 일날. 네. 네. 음. 네.
그러면 텔레그램을 갑자기 가입을 했다라는 것은 뭐 은밀하게 뭐 보안이 필요한 얘기를 나누기 위해서 가입하는 경우가 많은데,
은밀하게 얘기할. 음.
음.
카톡이 아니고 텔레그램으로.
카톡이 아니고 그래서 텔레그램으로 대화를 했을
네.
음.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네.
음.
카톡 메시지가 공개가 됐네요.
음.
그쵸. 음.
음.
이름을 가리고. 어, 제가 이 텔레그램, 예, 이거는 제 휴대폰에 텔레그램 친구는 텔레그램을 언제 가입했고 어떻게 접속했는지가 이렇게 뜹니다.
음.
그래서 확인이 된 건데
음.
아, 이건 이제 여의원님.
이거 가지고도, 예, 이걸 가지고도 많이 공격을 해요.
네. 어.
지역에서는 왜 고인의 에스엔에스를 그리고 고인의 폰을 어떻게 찍었느냐 막 이런 식으로 또 공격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아, 참 답답한, <laughs> 답답한
아, 요거는 여의원님 휴대폰이다. <laughs>
음. 음.
분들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어.
텔레그램을 아시는 분들은.
제 폰에, 예, 제
네.
음.
폰에, 어, 친구로 등록된 사람은, 어, 텔레그램 가입한 날짜가 이렇게 뜹니다.
음.
그래서
정희철 이분이 돌아가신 분 성함인데 본인이 자기 이름을 단월면장 군청이라고 아니, 아니
네. 아니, 이건 제가 저장한 게 그러니까.
음.
네네.
그걸 음해하는 사람들이 이게 이제 정희철 그 면장님의 휴대폰이라고 지금 주장을 한다는 거잖아요.
아, 그쵸, 그쵸. 음. 네, 어떻게 찍었느냐, 이거를.
본인이 본인 이름을 정희철 단월면장이라고 쓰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네. 그니까요.
세상에.
음.
그것만 생각해봐도 답이 나오잖아요.
음.
네.
그리고 본인 폰에 자기가 가입한 게 왜 떠요?
맞아요.
네.
그렇죠.
<laughs>
네. 말이 안 됩니다.
오늘 저도 그걸 이제 미처 의식을 못했는데 굉장히 그 날카로운 어, 지적인 것 같아요.
네. 네.
그 이분이 이제 조사 받고 난 직후에 어, 시월 사일 날 이렇게 텔레그램을 어, 이렇게 새로 개통을 했는데, 예, 보안을 위해서. 근데 저 변호사하고 그 사건 관련된 얘기야말로 정말 다른 사람들한테 외부에 알리고 싶지 않은 굉장히 비밀스러운 얘기였을 텐데 그걸 왜 또 카톡으로 또, 어, 대화를 했을까?
음. 네.
예, 그거는 확실히 조금, 어, 좀, 어, 예, 이상한
음.
그리고 보면은 제목에도 그렇고 이 사진 설명에도 그렇고 고인의 이름을 다 공개하고 있으면서
부분이에요. 예.
네.
네.
굳이 또 <laughs> 네.
이름 가렸어요.
가렸어요.
네.
네.
음.
그리고 요거는 보면 노란색이 변호사, 변호사라면 변호사가 이제 공개를
음.
네.
했겠죠.
음.
음.
그렇죠.
어, 아무튼 좀 이상해요.
근데 너무 대화가 상당히 좀, 어, 뭔가 자연스러워 보이지 좀 않죠, 저게.
네. 형식적이에요. 네, 형식적이고. 네. 음, 알리바이용.
의뢰인과 변호인 사이는 서로 존중하는 사이라야 합니다. 뭐.
수임료는 상관없습니다.
음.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수임료를 과연 부담했을까?
그리고 사건이 잘 끝나고 사적으로 인연이 계속되면 그때 친하게 지내시죠.
음. 요게 그러면 시월 구일 날 대화인가요, 저게?
그러네요.
하루 전에
음.
네.
극단적 선택을 하기 하루 전 대화인 거죠?
음.
그러네요.
구일날 뭐 선임 계약을 했다고 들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네. 박경호 변호사가 공개했군요.
십 일, 십 일 날도 대화가 있었던 거 아닌가요? 저렇게 나오는 거는?
그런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네.
카톡에 저렇게 뜨는 거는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안 떠요.
맞아요.
대화 안 했으면.
음.
네.
맞습니다.
그러면 십 일 날 무슨 대화했는지는 지금 공개를 못하고 있네요.
음.
왜냐하면 사람들이 궁금한 거는 돌아가신 그날 어떤 대화를 했을지가 너무 궁금한데 정작 중요한 건 공개 안 하고 그 전날 형식적인 인사를 나누는 것만 공개를 하고.
음. 네. 예, 마치 저 그 이세창하고 첼리스트하고의 그 텔레그램 그 문자를 대화 보고, 예, 그런 좀 약간 부자연스러운 자기 자, 자기감, 자기적인, 예.
네, 총재님 죄송합니다. 뭐 그거, 그거 같아요. 네. 음, 약간 대본 읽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 박경호 변호사가 이제 특검 앞에 케이티 앞에서 이제 기자회견을 하면서
네. 음. 음.
네.
이제 그 양평군 공무원의 그 작성했던 문서를 유서라고 하면서 공개를 하죠.
네. 네.
음.
네.
아, 이 사람이 들고 있군요.
사실 어떻게 이게 또 유서라고 본인들이 이렇게,
네.
음.
네.
네. 이분이 어떤 분인지 보니까 이 검사 출신이에요.
검사 출신. 네, 맞아요.
음.
네, 경력 보니까 검사 경력이 이천삼 년부터 팔 년 요 사이에 대검 중수 일 과장까지 했었네요.
네.
네, 나름 뭐 잘 나가던 검사였던 것 같아요.
네, 특수통이라고 봐야 되겠죠. 저 정도면.
네.
네.
특수부장 했습니다.
네.
대전지검에서도. 네, 지금 보면은 네, 검사 경력들이 쫙 이어져 있죠.
음.
네.
그래서 이분하고도 좀 통화가 이루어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면장, 그 저 고인이 되신 그 우리 저 정이철 면장이 굳이 저렇게 그 특수통 부장검사 출신의 그 전관을 선임해야 될 정도로 본인의 혐의가 저 짙은 건 아니란 말이에요.
음.
음.
그죠?
공무원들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예.
음.
저건 확실히 누가 보더라도 그 김선교의 예, 변호인으로 보이죠.
변호인으로 보여요. 네.
고인보다는.
네.
예.
자, 이분이 이제 국힘 대덕구당,
그리고 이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네.
음.
대덕구 당협 위원장이네요, 진짜.
네.
네.
네. 확실히 뭐 대덕구 당협위원장이면, 어, 김선교 의원하고 더 친분이 있었을 거고요. 예.
음.
아마 뭐 고인하고는 직접적인, 어, 뭐 인연은 좀 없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그러면, 에, 누군가 저분을 소개를 시켜줬을 가능성이 높겠죠.
음,
음.
고인이 직접 저분을 찾아가서 내 사건을 맡아달라고 하기보다는 누가 저, 어, 박경호 변호사를 고인한테 소개를 시켜줬을까?
네. 음.
일단 일 차, 어, 저 가능성이 가장 높은 인물은 역시 김선교 의원으로 보이고, 김선교 의원이 실제로 소개를 시켜줬다면 저 박경호 변호사는, 어, 김선교의 의중을, 에, 가장 신경 쓰는 변호사였다라고 볼, 뭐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음. 아까 뭐 수임료 얘기가 저는 계속 눈에 밟히는데 그 부분을 굳이 캡처를 해가지고 보여준 거 있잖아요.
네. 네.
변호사가. 그러면은 수임료 관련해서도 좀 뭔가 의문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김선교가 대납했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도 어 만약에 자살 방조 혐의에 대해서 수사를 하게 된다면은 같이 봐야 될 내용 같습니다.
음. 네. 저 뭐 보좌관하고의 통화도 그렇지만 이 박경호 변호사하고 그 주고받았던 이 카카오톡 문자도 이거 전부 다 공개가 좀 돼야 되지 않을까 좀 싶어요.
음. 네.
예.
네. 특검이 뭐 이런 부분을 이제 이게 전부 다 특검 흔드는 거잖아요.
음.
네.
자기들을 좀 이 수-, 이 처벌을 좀 피하기 위해서 계속 특검을 흔들고 있는데 이종호도 지금 그렇잖아요.
음. 음.
이종호도 어제 그 한문혁 검사의 사진을 공개했잖아요. 예를 들면 그런 것들도 그렇고 특검 수사를 계속 흔드는 행위들을 지금 하고 있다.
음.
김선교도 마찬가지고 이런 관점에서도 좀 볼 부분이 있어요.
음.
이 극우 유튜버들이 계속 이거 가지고 어 뭐 막 정말 반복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다면서요.
음.
그런데 사실은 이게 이 만약에 저거 유서를 누군가 대신 썼다 썼을 가능성도 한번. 혹시 필체 같은 것들은 뭐 본인 맞게 맞답니까?
그, 음, 유서 필적 감정을 하고 있고요, 지금.
네.
음.
음, 근데 이제 저건 유서가 아니니까 필적 감정 대상이 되진 않았고,
네.
음.
어, 고인의 필적을 저는 의심하지는 않, 않아요.
네.
네.
음.
그런데 본인이 정말 본인의 심경을 써, 써내려간 메모라고 보기가 어렵다라는 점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요. 네.
근데 지금 이제 수사기관은, 어, 수사가 타살 협의점이 있느냐,
그걸 보는데,
음.
그거만 지금 보고 있는 거지,
네.
네.
거꾸로, 어, 이 자살 방조 그 혐의 부분들은 지금 수사기관에서는, 어, 워낙 또 국힘당에서 또 정치적으로, 어, 또 워낙 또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서 입도 뻥끗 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렇지만 지금 여러 가지로 굉장히 석연치 않아요. 저건 어, 본인 스스로 저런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이 아니고 특검 조사를 받고 난 이후 지속적으로 누군가로부터 이분은 어, 끊임없이 어, 시-, 뭔가 좀
음. 압박이 있었습니다.
네.
예, 심리적인 압박이
네.
그렇죠.
네.
있었을 거로 보입니다.
그리고 계속 자료를 제공하는 거는 김선교 측이고 또
네.
음.
그걸 받아서 공개하는 쪽은 또 공교롭게도 뭐 조선일보, 채널A 이런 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뭔가 특검을 흔들기 위해서 여론 공작을 좀 펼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맞아요.
네, 이,
네.
그러니까, 네.
더구나도 악랄한 건 고인을 이용해서.
음.
네.
그러니까 특검의 강압 수사를 고인의 죽음의 원인이라고 단정 짓고 몰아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니까요.
네.
사실은 모든 정황을 열어놓고 고인이 그 조사를 받고 나서 어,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있었던 모든 일에 대한 수사가 네, 확대돼서 네, 이루어져야 된다고
음.
그러니까요.
생각합니다.
그렇죠. 특검 조사를 받고 난 뒤에 누구와 주로 연락을 했고, 지금 텔레그램 지웠다고 한 것도 다 이게 사실 그동안에 통화하고 이런 것도 다 없애려고 한 거 아닙니까?
음.
다시 가입한 것도.
텔레그램을 지운 거는 모르겠어요. 텔레그램은 이제 의심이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텔레그램 대라, 대화 내용을 새벽까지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어, 주고받았거나 텔레그램 확인을 했던 흔적이 있으니까 그것은 조사해봐야 된다라는 얘기고, 어, 저기에 대화 내용이 없는 것은 저와 대화한 적이 없기 때문에 대화 내용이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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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대화창은.
네.
네.
그렇죠. 네네.
근데 저게 텔레그램을 저때 개통했을 수도 있지만 기존의 텔레그램들을 이제 예, 새롭게, 그죠?
있었는데, 그죠? 다시, 그죠?
어,
없애고 다시 재가입했을 가능성이
리셋하고 다시 했을 수도 있죠.
아,
높아요. 왜냐하면 시월 사일 날, 지금 보면 최근에
음.
그거는
그, 그 윤석열 정권이 무너졌잖아요.
네.
파면, 그 윤석열 파면 이후에 윤석열 정권이 무너지고 나서 공무원들이 전에 텔레그램 쓰던 사람들이 다시 가입, 그게
음.
맞아요.
자꾸 떠요.
자꾸 떠요.
음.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텔레그램 처음 하던 사람이 아닌데 다시 가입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기존 계정을 없애버린 거예요.
음.
기존 대화 내용 모두 삭제하기로 해서.
아니, 그러니까 가능성은 이제 음.
전 새로 가입하셨을 것 같아요. 양평군의 이제
음.
음.
공무원들이나 국힘 쪽 사람들이 최근에 계속 가입을 하더라고요.
음.
아.
네.
네, 저 이후에도 어, 국민의힘 뭐 지방의원들이라든지 뭐,
네. 카카오톡 위험하다고. 네.
음.
예, 국민의힘 쪽 사람들이 텔레그램 가입을 갑자기 하시더라고요.
음.
저 텔레그램 가입을 하는 이유 중에 대표적인 이유는 압수수색
그래서
네.
음.
때문입니다. 압수수색을 피하기 위해서.
음. 저분이 이제 휴대폰이 압수당하지는 않았던 거죠?
네. 그렇죠.
특검에.
압수수색.
압수수색 계획이 없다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저분은 그렇게, 아니, 그러기도
압수수색이 있을 수 있다고 본 거예요. 앞으로.
음,
한데 저분이 주요 피의자가 아니라고 하는
음.
그러니까요.
걸 보여주는 거예요.
네.
이 휴대폰이 압수를 안, 안 했다는 얘기는.
네. 음.
그래서 본인의 그 혐의점에 대해서 뭐 두려움이나 공포가 있었던 건 분명히 아니고요.
음.
예. 결국 김선교, 어, 의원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본인의 진술 때문에, 예.
진술했던 거예요. 김선교가 곤란해지니까 본인이 자책을 하고 있던, 네.
그러니까 좀 미안해하고 있던 사-, 차에 김선교 의원 쪽에서 더 이분을 찾아와가지고 뭐, 뭐, 뭐 알 수는 없지만 왜 그런 얘기를 했어?
음, 괴롭힌 거겠지. 네.
결국 김선교 의원 죽으라고 얘기한 거 아니야?
음.
왜 그런 이렇게 자꾸 얘기하면
음. 거기에 또 한마디 더, 어? 우리 의원님이 당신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뭐 이런 얘기도 하면 너무 힘들죠, 사실.
네. 네.
네.
음.
네, 그러면 지-, 그러면 뭐 자기가 지금 저기 메모에 보면 제가 딱 그 공감이 가는 건 아, 제가 바보 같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배은망덕하다, 뭐 이런 얘기까지 돼버리면 더 힘들어져요, 사람이. 네. 음.
사실 그런, 어, 느낌이 들거든요. 수치심 같은 게 거꾸로 자꾸 그, 아, 내가 이, 여기서 이게 너무 특검 그 얘기에 넘어가, 이걸 자백했으면 안 되는데 뭐 이런.
네. 음. 음.
예.
그러네요. 네. 치욕을 당하고, 직장 생활도 삶도 귀찮다.
음.
이렇게.
음.
이분이 정말, 이분이 왜 이런 고통을 겪게 했을까? 그러면 누군가 이분하고 계속 최 마지막 순간까지 대화했던 사람이 누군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의원님 계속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
네.
특검 수사 전후에 모든 대화들을 다 찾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 그래 전모를 알아야지 이게 판단을 하지, 무조건 특검, 특검, 특검 얘기만 하면은 답이 없습니다.
음. 음. 네.
예.
일단은, 어, 우선적으로 김선교를 빨리 특검에 소환해서,
음.
네.
예, 입고를 시켜야 돼요.
음.
<laughs> 입고 <laughs>
예, 예,
네, 콜리지가 <laughs>
윤석열 곁으로,
예,
네.
윤석열 곁으로 보내야 됩니다.
예.
네.